Just to cut off people who are pushing in towards office, but
Take a look at the setup we have right now. It looks identical to what we saw the first time around that Vitality was not able to pierce, except now it's going to be defending a site on another floor. There's a couple things that come with this. Number one, biggest issue is that if you can't take this section,
계단. 케이신이 앞에 계단. 프로스트 내려오고 있었어요.
프로스트 컷.
사무실.
사무실 패 땡겨줘.
이쪽 조심.
미라 안 붙여놨네?
여기 미라 붙여놨어요.
오메.
Clear.
여기 얘가.
You located a bomb.
얘가 여기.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얘가 컷.
Nice.
들고 갈 사람?
1 on 4 remaining.
미라 여기.
복도 문은 앞.
Wow.
뭐야?
이끄요.
10 seconds to insertion.
BGL BG 리전 캅칸.
지금 스틸브로 다 오네.
아, 대처가 그냥 저기 잡고서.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어디로?
사격장은 상태 조심하고. 사격장 가서 대처 던져주고 지금 그냥 강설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가 스트립으로 슬슬 때려.
Last 미라 같은.
미라 컷.
대처 일로 넘어와요.
잉이 설치 가자. 잉이 설치.
잠깐만 안에 또 캅칸 있어.
그냥 터트리면 되지. 귀찮아.
아니 캅칸이 있어.
뭐야?
미라 걸리.
응? 뭐야, 발키리캠이 까졌는데 오늘.
전화 걸었어요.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2층 침실에 하나.
지금 해봐, 지금 해봐.
2층 침실 하나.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그 꽁치님 오른쪽 앞에 보면 그 창고 앞에 거기
현금 계단 앞에 캅칸.
바 계산대 바 카운터.
바 카운터 컷.
아직 오른쪽, 바로 오른쪽에.
차고 입구 캅칸.
어이구.
차고 입구 캅칸. 2층 비질이었어요. 2층 침실 쪽.
이거 대처 돌아와요. 대처 뒤로 돌아와. 쭉 돌아.
네.
부엌 비질.
비질 컷. 비질 컷.
캅칸 임플이었어. 바 쪽이었어. 캅칸.
캅칸 왔다. 어! 사이트 뒤.
아니네. 오케이.
카페가 어떤 방에 있어요?
저거 그거 금괴 있던 데 있잖아요.
아, 금방이요?
네. 거기 앞에서 그냥 쪼그려 앉아 가만히 쬐던데 소리 듣고 있는 것 같아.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야,
아! 캅 아닌데? 발키리 1, 밴딧 1층 빨핑. 아이씨, 캠 다 깨졌네.
오 뭐야, 니가 왜 여기 있니?
밴딧 반피. 1, 2층 계단 사이.
정보센터에 있는 것 같거든요.
10호 밑에.
히바나 뚫은 실각으로 보네. 발 뭐지?
카베 컷.
나이스.
정보센터.
밴딧 1, 2층 사이 아직.
밴딧 1, 2층 계단. 서쪽 발코니 계단. 짤.
Last 죽었네요.
Last 몰라요.
인풀 last. 아니요?
Last 몰라요.
발키리 아니에요? 스킵하는 거.
발키리 컷.
Bomb has been located.
미안해. 프로스트가 저희 창문을 넘는 순간 나는 뒤질 것이고.
잠깐 거.
이 창문 넘을 수가 없을 것이고.
Changing mag. Going live.
Last stop standing.
이 안에 있어요. 이 안에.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Drone ready.
Bomb has been located.
네, 일단 해치 뚫어놨고요.
전화 올릴까요?
아직.
지금.
올렸어요.
카베 확인. 컷.
Nice. 서브클.
엘리베이터 쪽에 하나 있고, 미라창 뒤에 있고.
전화 한 번만 더 올려봐요.
올렸어요.
잠깐만. 골라줘 잠깐만.
15, 15, 10호랑 smoke. Smoke 한 번에 두 개 빠졌어요.
Smoke 두 개 지금. 이거 위에 clear 됐나요?
어, 위에 clear.
제가
오케이.
그 디퓨저, 아, 그러면 제가 뒤에 보고.
뒤에 미라골 뒤에 두 명.
차고 쪽에 하나 있는 것 같거든? 조심하세요.
Going live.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하나랑.
Smoke 컷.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하나. 미라창 두 개만 닦으면 돼. 아씨.
위치.
중앙계단 앞뒤로 위아래로. 돼지 1층에 있었는데 돌고 중앙계단으로 갔다. 돼지.
Op 4 last operator standing.
Activating
오 깜짝이야 씨.
에이스 컷, 에이스 컷.
이제 컷.
에이스 컷. 오, 야.
Reloading.
여긴 뭐 없는데. 폭파, 폭파, 폭파.
Knock knock.
깜짝이야, 씨발로.
You located a bomb.
Go go go.
Last stop standing.
아야. 설치하러 갑시다.
밖에 있나 보네. 계단 계단 계단.
설치 설치.
Online and active. Op 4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네, 그 지하 쪽 벽.
아, 카베 헤드였는데. 아, 카베 헤드였는데.
이거 창고 와서 저거 깔고.
아, 못 잡았어.
창고 와서 저거 깔고 가.
그리고
크레모아 끌고 가.
옛날엔 각진 썼는데
현금 클부터 시킬게요.
이에요.
현금 보관실 클.
여기 엘라.
아웃플레이 있었다.
엘라 조심.
아니 이거
차고 근처.
차고 좀 와달라니까 왜? 이거 참.
엘라 컷 맞나?
아씨.
크레 모아 봐가지고.
신문.
발키리, 아 뭐야, 카베 컷.
트랩 다 따.
아,
발키리는 그 식당 1층에 있어요. 지하. 발키리 지하고 둘 다 지하네. 작업 치시면 될 것 같은데.
지하 뚫었죠.
터널 쪽 뚫었어요.
네네.
Clear.
발키리 그 식당 쪼고 있어요. 지하에서.
리전 빨핑 빠졌어요. 예배실 쪽으로. 끝에 발키리 빨핑.
아이고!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준비되면 말씀해주세요.
일단 차고 캠 깨놨어요.
You located the bomb.
Clear.
여기.
See you on the other side.
나 한 발 쏠게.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노랑핑에 딱 하나 있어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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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왼쪽으로 좀만.
가스, 가스. 아, 이 정면에 한번 갈겨야 되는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응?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Smoke 다 빠진 거 아니야?
두 개, 두 개.
확인.
움직여. 드론 굴릴 때 아니야. I have you covered. Stay close. 아니, 뚫지 마, 뚫지 마, 뚫지 마, 뚫지 마.
아!
설, 설, 설.
Smoke 짤 하나, 당구대 하나.
당구대랑 부엌, 당구대랑 부엌.
아.
부상.
Last 당구대.
Last 당구대.
땡겨라.
저거 도글라즈님이 움직여줘야 된다. Last 당구대.
50초. 어, 맞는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당구대를 하나. 움직였다.
센터, 센터,
중간, 중간.
뭐 보자.
아, 왜 이러지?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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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Nice.
Nice.
Op 4 eliminated.
오늘 왜 이리?
잘했다, 잘했다.
사무실에 예거 있고 shield 뒤에 그거 있다. Shield 뒤에 프로스트 더 있다.
복도캠 2층 복도캠 깼어요. 여기 위에 조심. 있는지 몰라요.
히바나 뚫어 또 엘라.
엘라 어디요?
Going live.
엘라
또? Nice.
와! 잡았는데? 와!
Fixing and repairing the game.
사마시.
아, 1점 기머링.
앙 사마시.